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제가 요즘 아기가 커가면서 촬영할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통 올리지 못했어요. 그래도 이제 무조건 일주일에 한 개 이상 올리는 걸로 목표를 잡고 꼭 일주일에 한 번씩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주말에 친구랑 퍼스널 컬러 진단 받고 왔거든요. 네, 제가 봄 라이트 톤이래요. 그래서 거기서 추천해주신 메이크업 제품들로 오늘 이제 언박싱 하면서 바로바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근데 정말 추천해주신 대로 했더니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랬어? 그래서 그거 이제 저 같이 이제 혹시 봄 라이트 톤이신 분들한테 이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지금 세안하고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 이제 하나씩 시작해 볼게요. 우선 제가 머리 좀 고정하고 퍼스널 컬러 진단 받으러 갔는데 저는 제 얼굴이 되게 어두운 톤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정도더라고요. 21호고 뉴트럴 톤에 가깝다고 하고 약간 바닐라, 아니 그러니까 약간 노란기도 핑크기도 아닌 약간 중간 뉴트럴 톤이라고 하고 이 21호 그냥 뉴트럴 아이보리 컬러 이런 게 잘 맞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쓰고 있는 이거 맨날 나오는 이 쿠션이 제가 생각하기에 제 피부톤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그대로 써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해서 되게 쟁여놓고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 발라볼게요. 목도 좀 해주고. 옛날에는 이렇게 쿠션 제품이 있어도 죽기 살기로 파운데이션만 바르고 그랬었는데 <laughs> 진짜 지금은 항상 시간에 쫓기면서 화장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입도 한번 죽여주고. 근데 이렇게 정도면 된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좀 다크서클이 있어서 이게 또 핫하디 핫하다고 해서 이걸 사봤어요. 근데 이게 더샘 커버 퍼펙션이고 이거 이 연어 컬러? 요게 다크서클 잘 가려진다고 하니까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좀 덜어서 손등에다가 좀 덜어서 진짜 여기에 조금 이렇게 정말 소량만 해가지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갈라짐이나 그런 게 좀 덜한, 주름 부각이나 이런 게 좀 덜한. 진짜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어때요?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요즘 업로드를 거의 막 못했잖아요. 거의 한 달? 한 달 좀 넘게? 지금도 애기 간신히 재워놓고 지금 언제 깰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오늘은 화장을 해야 하는 그런 날이라서 애기 재우자마자 후다닥 카메라를 켜봤어요. 이게 진짜 근데 진짜 이게 되게 얇게 잘 발리긴 하는 것 같아요. 얇게 되게 잘 진짜 한 듯 안 한 듯 살살살살 해주니까 뭔가 좀 괜찮은 것 같다. 된 것 같고, 입술을 빨리 바르고 싶네. 입술이 거의 토인이네요. 토인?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눈썹 숱 좀 정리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 눈썹 잘못 건드리면 되게 이상해지잖아요. 그 퍼스널 컬러 진단이 뭐가 나왔냐면 봄웜 라이트. 그래서 그런 브라운 톤이 다 잘 어울린다고, 눈썹이든 머리색이든 밀크 브라운, 뭐 다크 브라운 뭐 그런 거 다 잘 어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고 있는, 일부러 이제 오늘 이 옷을 입었는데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살짝 흰기가 많이 섞인? 약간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흰기가 많이 섞인 이런 크림이나 약간 오렌지 톤? 흰기가 많이 섞인? 아무튼 그게 좀 잘 어울린대요. 또 막 하늘색 막 이런 거보다는 분홍색, 오렌지색, 크림 이런 게 잘 어울린다고, 노란색도 좀 또 얼굴이 동동 떠 보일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어울리고, 그래서 오늘 이거 하나는 애쉬 느낌 나고 하나는 브라운 느낌인데 이 브라운 느낌 나는 거를 써줄 거예요. 이거는 5호예요. 근데 진짜 이렇게 딱 봐도 이 브라운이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잖아요? 얼굴이 웜 톤이려나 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나에 대해서 좀 되게 모르거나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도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았어. 왜냐면 제가 막 거기 이제 처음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 나에게 뭐 가장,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에뛰드 그림자 쉐딩 1호 재창조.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 나에게 가장 안 어울릴 것 같은 컬러, 내가 가장 즐겨 입는 컬러, 그런 거 막 이제 사전 그런 걸 하거든요. 제가 네이비 이런 게 제일 안 받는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써왔더니 진짜 그 진단에서도 네이비가 좀 최악이라고 나오더라고요. 나는 이 옛날에 이 코가 부어 보이는 이 느낌이 뭔지 몰랐는데 요즘 막 얼굴이 막 탄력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코가 붓는 느낌이 뭔지 이제 요즘은 알 것 같더라고요. 몸 관리를 잘해야 해. 이걸로 고정시켜줄게요. 이거는 진짜 고정만. 제 피부는 또 너무 건조해지더라고요. 목은 해주고. 저는 살짝 막 너무, 너무 물광물광은 싫지만, 너무 물광, 너무 광, 광, 광광거리는 거는 싫지만 좀 적당히 글로시한 표현을 좋아해요. 이 막 이마 같은 데도 너무 반짝반짝거리면, 예전에는 좋아했는데 지금은 조금 사람이 없어 보여. <laughs> 힘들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턱을 많이 깎아줘야지. 그래서 오늘의 메이크업 주제가 뭐냐면 이렇게 쓸듯이 하지 말라 그러는데, 그쵸? 톡톡 올리듯이 하라 그러는데 그래도 최대한 힘을 빼고 쓸고 있어요. 이런 숨은 면적들.
이제 메인입니다. 메인. 이제 또 다 질러봤죠. 이제 이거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밀크라테. 제가 그 잼페이스인가? 그걸 하고 봄웜 이걸 확 꽂혀서 그때 피치 스퀴즈 말고도 사고 그러긴 했는데 데이지크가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거 밀크라떼도 살까 말까 했는데 이번에 추천받은 김에 사봤어. 언박싱. 오늘은 한 번도 이걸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써보는 걸로. 아이라인만 또렷하게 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좀 딥하게, 약간은 딥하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볼까? 요걸로 먼저 베이스를 얇게 깔아주고 요런 걸로 한번 쌓아볼게요. 진짜 많이 털어내서. 왜냐면 제가 이 눈두덩이 살이 좀 이렇게 면적이 넓은 편이라서 또 너무 흰기 드는 거를 많이 쓰면 눈이 더 부어 보여요. 깔끔해지는 느낌? 그냥 정말 내 살색 같은? 되게 자연스럽게. 다음으로는 한번 요걸로 해볼게요. 요걸로. 한번 더 얼굴 자체에 흰기가 섞인 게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방금 한 거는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긴 한데 살짝 노란 것 같아. 내 색깔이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 데이지크는 제가 써본 것들은 좀 다 발림성이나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약간 잘 되는 이유가 있나 봐요. 그리고 이제 요걸로 좀 쌍꺼풀 라인을 좀 더 선명하게 해볼게요. 저는 원래 음영 메이크업을 좋아해서 확실히 낫네. 이거 마지막 거.
되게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좋은? 그리고 여기 또 이런 짜잔 나오셨습니다. 옆에 앉아있기로 하고 급하게 한번 마무리처럼 해볼게요. 이 심오한 이 색깔로 한번 애교살 있는 데를 터치해볼게요. 데이지크는 매장에서도 테스터를 펄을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손으로. 왜요? <laughs> 다시 왔어요. 옆에 아기가 앉아있고 <laughs> 제가 말을 하니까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어. 서연아, 서연아, 엄마 뭐해? 아고, 엄마 뭐해 지금? 엄마 뭐해요? 딱 속도감 있게 아이라이너를 쭉 그리고 앞에 부분만 또 쭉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언더로 이제 이게 좋기는 한데 요 끝에 색깔이 아이라이너 풀어주기는 살짝 약한 감이 있어서 갈라파고스로 풀어줄게요. 이거 갈라파고스. 왜냐면 제가 막 물어봤어요. 제가 평소에 로라메르시에 진저랑 맥소바랑 갈라파고스 이렇게 많이 쓴다 했더니 소바는 살짝 노란기가 나와서 추천하지 않고 로라메르시에 연하게 깔아주는 거 괜찮을 것 같다고 하시고, 그리고 갈라파고스도 괜찮다고 풀어주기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뭐 그대로만 메이크업하고 살 건 아니지만 오늘은 어찌됐든 거기서 추천받은 걸로 하는 거니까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고 이제 뷰러로 찝어볼게요.
너무 또 좋았던 게 봄 라이트가 아이유나 유나 그리고 <laughs> 송혜교 씨, 송혜교. 그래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나는 좀 원래는 살짝 쿨 톤이길 바랬는데 되게 많은 사람들이 꽤나 웜 톤이어서 좋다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 마스카라도 이거 항상 쓰는 거. 오늘 뭐가 들어갔나? 눈이 아프네. 아이고, 손바닥이 아프시겠어요, 아가씨. 됐고, 블러셔를 먼저 해줄게요. 이것도 추천받은 거. 네이밍 베시프. 흰기가 진짜 많이 섞인? 그래서 이렇게 완전 진짜 흰기가 많이 섞인 정말 연한 약간 그래도 약간 복숭아톤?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면 발색감이 거의 없는 것 같기는 한데 약간 뽀용뽀용해지는 느낌은 확실히 있어. 이게 막 웜 톤은 붉은기나 막 이렇게 좀 웜한 기가 또 너무 많이 돌면 확 노래지거나 붉어져서 그런지 봄 라이트는 이렇게 뽀용뽀용한 색깔을 많이 추천해주나 봐요.
음.
마음에 드는구만요. 티는 많이 안 나는데 그래도 뭔가 티가 나는 느낌이네요. 이거 되게 초보자들이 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제 립은 3가지? 4가지를 추천받았는데 2가지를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롬앤의 인코랄 듀이풀. 이거 뜯어보고 이거 예쁘다. 그리고 하나는 데이지크 크림드 로즈 틴트.
이거는 살짝 그런 매트 타입인 것 같아서 그래서 사봤고, 이거는 살짝 글로시한 타입인 것 같아서 사봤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데이지크 이렇게 약간 되게 이렇게 연하게, 이거가 로맨. 이것도 되게 색깔이 거의 없는 느낌처럼 돼 있네. 약간 글로시하게 위에 올려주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먼저 이거를 바르고, 아, 이거 되게 제형이 좋다. 되게 부드럽고 스며드는 되게 뽀송뽀송해지는? 아, 진짜 너무 다들 우리나라 화장품 진짜 갈수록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 약간 이런 색깔 좋아하는데, 좀 일부러 번진 듯하게 발라봤어요. 하고 이제 여기다가 이게 약간 코랄기가 있으니까 이거를 이 위에 발라주면 훨씬 완성도가 올라갈 것 같아요. 확실히 더 생기가 있어지는 그런 느낌? 아, 이것도 막 그냥 딱 보기에는 살 때는 뭔가 좀 부담스러워 보였는데 전혀 안 그러네. 근데 제가 너무 오버립 한다고 여기를 너무 그거 해놔서 살짝만 봄 웜 톤에 봄 라이트 톤에 퍼스널 컬러에 맞춘 메이크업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되게 저는 마음에 드네요. 되게 적당하고 화사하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약간 찰떡으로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